자, 내 사주를 내가 볼 수 있을까? 자신의 생년월일을 정확하게만 아시면 yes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사주팔자표에서 여덟 개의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글자가 자, 년, 월, 일, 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네요. 자, 요 특징이 있네요. 자, 달이 채워지는 모양을 상징화한 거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쓰네요. 위에서 아래로. 그렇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쓰죠. 요거는 태양의 빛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이 기사년에 태어났다. 어떤 사람이 기사년에 태어났다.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쓰죠. 정묘월, 뭐 며칠, 갑진일, 몇 시, 뭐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채워지는 방식으로 사주팔자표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연월 일시의 윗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천간이에요. 자, 하늘을 뜻하는 천간. 근데 열 개가 있으니까 십천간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지 십이라고 써놨죠. 여기는 뱀띠생이 묘월의 진일날 사시에 태어났다. 자, 이렇게 표현이 되는 방식이 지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 지지는 열두 개로 표현이 돼서 십이지지라고 하죠. 자, 어렵지 않죠? 여기는 십간이라고도 하고 십천간이라고도 하고, 여기 열두 개니까 십이지라고도 하고 십이지지라고도 하고. 자, 아래쪽은 생명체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형체가 있는 모든 자연현상을 명리학에서는 열두 단계로 표현을 했다. 그 다음에 여기 십천간은 형체가 없는 인간의 정신계, 그 다음에 의지, 생각, 가치관, 철학, 가치관, 이러한 무형의 정신적 능력을 십천간으로 표현하고자 한 거죠. 자, 이런 내용이 지금은 어렵지만 점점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은 연간, 그렇죠? 여기는 월간, 여기는 일간, 여기는 시간, 천간에 요 간자가 들어가는 거죠. 사주에서 말하는 요 시간은 이렇게 써요. 시간. 당연하겠죠. 천간 위치에 있으니까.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년지. 아, 년지가 우리 공부, 열두 띠 공부하시는 분한테는 아주 중요하죠. 년지. 여기가 뭐예요? 열두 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월지. 월지라는 게 뭐예요? 자기가 사회에서 가장 주무기로 삼을 수 있는 터전. 그 다음에 그 능력을 터득하는 곳, 터득하는 시간. 아주 중요한 무기를 볼 수 있는 장소. 월지. 그 다음에 개인적인 터전을 삼는 곳. 여기가 일지. 언제든지 꺼낼 수 있는 자기의 재능, 타인들과 비교되는 자신만의 아이덴티티, 자기가 만들어가는 가정의 틀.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시지겠죠. 그렇죠? 여기가 시간이니까 여기는 시지겠죠. 자, 시지는 뭐예요? 남들이 모르는 자기만의 준비 방식. 아, 이 시지도 참 중요한 거예요. 자기만의 비밀 장소란 말이에요. 자, 천간지지만 공부해도 참 재밌는 거예요. 자신이 타고난 것은 최대 여덟 가지밖에 안 되죠. 그렇죠? 하여튼 사주팔자는 천간 열 개, 지지 열두 개를 다 갖고 태어날 수는 없죠. 이 사주팔자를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이라고 보세요. 자, 마음의 무기는 어디에 있어요? 천간에서 나타나겠죠. 실제로 몸으로 움직여서 만나는 환경의 조건은 십이지지에 나타나죠. 자, 이렇게 나타나서 나라는 개성이 만들어지죠. 일간만 따지시면 안 돼요. 일간은 이제 그 기준점을 설정할 때 에너지의 대표 에너지일 뿐이고, 연간, 월간, 시간, 이 정신적 에너지도 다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년지, 월지, 일지 다 중요하기 때문에 일간 기준으로만 고집하시면 안 돼요. 자, 어찌됐든 이 여덟 개의 나의 몸과 마음의 부모님한테 또 신으로부터 내가 부여받은 나만의 카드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것이 변화를 일으키죠. 시간 속에서 그 개인마다 다른 대운의 흐름이 있어요. 개인마다 다른 것. 거기가 대운의 흐름이에요. 여기는 십 년마다 조건이 바뀌어요. 십 년마다. 그러니까 대운이라는 게 그 큰 대자예요. 좋은 대자가 아니에요. 그 대자는 큰 대자예요. 요번에 무슨 대운이다 그러면 그 자체가 좋다는 뜻이 아니고, 나는 사주팔자가 봄의 기운을 많이 갖고 태어났는데 가을 대운으로 들어갔다. 다듬어야 되는 시간으로 들어간 것이다. 다듬어라. 당연히 에너지에 서로 균형을 맞춰가는 쪽이니까 좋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봄의 에너지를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이 지금 봄의 대운이다. 그러면 나쁘냐? 아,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아까 봄의 에너지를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이 가을 대운으로 들어가면 뭐가 좋다, 이게 나오듯이 봄의 에너지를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이 봄의 대운에 있을 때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가 또 있어요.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대신에 아, 뭐는 조심해야 되겠다. 왜 그러냐? 어느 에너지가 넘치면 대부분 이런 실수를 하더라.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모두가 아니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봄의 에너지를 많이 갖고 태어났는데 대운이 봄일 때 더 좋은 사람이 있겠죠. 있으니까 옛날 사람들이 종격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 이 사람은 아예 그냥 봄의 기운이 많으니까 봄의 기운이 펼쳐질 때 더 좋더라. 거기에 따라가더라. 우선은 이런 거를 모른다 하시더라도 아, 어떤 에너지가 넘치면 어떤 좋은 점은 당연히 있을 거고 불리한 점이 있겠구나. 아주 상식적인 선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것을 대운이라고 보는데 이 대운이 십 년짜리이기 때문에 아주 큰 거죠. 십 년마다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기 때문에 이 변화에 내가 어떻게 적응하느냐, 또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고생하느냐, 승부가 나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대운 되게 중요한 거죠. 자, 대운을 보시면 대부분 이제 그 사람이 십 년 주기로 인생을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이제 어느 정도는 판가름이 나요. 한 사십 세, 오십 세 정도 살아보시면 그 대운의 큰 흐름들이 어, 새로운 에너지로 변할 때는 이제 본인이 이제 헤맬 수가 있겠죠. 왜냐면 원래 익숙한 공간에서 다른 환경으로 바뀌니까 자신의 그 기존의 그 방식과 다른 어떤 새로운 방식을 접목하면서 설레임도 있겠지만 또 실수도 많이 하겠죠. 예, 그런 것들을 명리학에서 조율을 해주는 거죠. 상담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이 년마다 흘러가는 이 세운의 흐름. 올해는 무슨 띠해다, 올해는 무슨 띠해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이다, 이천이십오 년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일 년마다 바뀌는 세운이다. 그러면 어떤 분의 생각에서는 이게 뭐 일 년짜리네. 대운 십 년짜리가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어떤 돌부리에 부딪혀서 넘어질 때 큰 바위에 부딪히진 않잖아요. 작은 돌부리에 부딪혀서 넘어지는 거잖아요. 그 세운의 그 작은 단위지만 그 작은 변화가 어떤 사람한테는 큰 변동, 큰 계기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일 년짜리 변동도, 일 년짜리 세운도 잘, 잘 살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내 사주를 내가 볼 수 있을까? 최종적으로는 yes라고 정해 놓으시고, 사주팔자표를 뭐 우리가 어플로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요새는 핸폰에서 간단하게 찾을 수 있으니까 뭐 색깔도 나와 있고 대운, 세운 다 나와 있어요. 그렇죠? 거기에 뭐 십이신살 올해는 무슨 살에 해당된다 이런 거 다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해석하는 요령만 조금 조금씩 터득해 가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